요즘 뉴스를 들어보면 정말 부모가 맞나 할 정도로 자식에게 못되게 하는 부모가 있습니다. 말을 듣지 않는다고 어린 자식을 가두고 때리고 굶겨 죽이는 차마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는 사건들을 보았습니다. 그 반대로 돈 때문에 부모를 아주 비참하게 살해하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지극히 비정상적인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을 지금부터 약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은 예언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 2절 말씀 보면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말세에 일어날 징조 가운데 부모를 거역하는 것이 있게 될 것이라고 바울은 2000년 전에 예언했습니다. 로마서 1장에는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고 있는 이방인들의 죄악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1장 30절 말씀 보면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것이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부모를 거역한 결과 비참하게 죽임을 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압살롬입니다. 압살롬은 다윗과 이방인 공주 마아가 사이에서 태어난 다윗의 셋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누이인 다말을 욕보인 이복 형인 암논을 죽이고 외가가 있는 그술에서 3년 동안 도피 생활을 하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반란을 일으켜 아버지 다윗을 예루살렘 궁에서 쫓아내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의 악행은 이것뿐이 아니었습니다. 사무엘하 16장 22절 말씀 보면 압살롬은 온 이스라엘의 무리의 눈앞에서 그 부친의 후궁들로 더불어 동침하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백주의 백성들 앞에 아버지의 그 후궁들과 동침하는 이런 악행을 범하였던 것입니다. 아버지 다윗으로 하여금 머리를 가리고 맨발로 도망하게 하는 등 아버지의 눈에 피눈물이 나게 했습니다. 결국 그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는 노새를 타고 가다가 그렇게 자랑하던 긴 아름다운 머리카락이 상수리 나무에 걸려 대롱대롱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다윗의 부하들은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머리털이 걸려있는 것을 보고 심장을 찌른 다음에 난도질을 해 죽였습니다. 비참한 얘기는 하지만은 이것은 자녀가 부모님을 거역하고 부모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 어떤 비극이 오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자녀인 우리가 부모님을 어떻게 대하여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 말씀 속에 자녀들이 부모님을 섬겨야 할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주님께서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부모님을 공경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 본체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 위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 위에 서서 효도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누가복음 2장 51절 말씀 보면 소년 예수에서 청년 예수로 성숙해가는 모습을 기록하면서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헬라 원어로 보면 부모의 권위에 순종하여 받드셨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은 부모님의 권위 앞에 스스로 복종하셨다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5장 4절 이하의 말씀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잘못을 지적하면서 하셨던 말씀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마리아와 결혼했던 육신의 아버지 요셉은 장수하지 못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55절 이하의 말씀을 읽어보면 예수님의 가족을 쭉 소개하는데 요셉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어머니 마리아와 그리고 남동생 넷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형제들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4명의 남동생이 있고 그리고 누이들 그랬습니다. 2명 이상의 여동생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머니, 자기, 예수님의 가족은 8식구 이상 되는 그런 가족입니다. 이미 아버지는 세상 떠나고 안 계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아버지 목수의 일을 배워서 하면서 열심히 땀 흘려 일하면서 8식구 이상 되는 그 가족을 봉양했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예수님은 공생애 시작하기 전에 30세가 될 때까지 성심성의껏 어머니를 보살피고 그리고 동생들을 보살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후부터 공생애 3년 동안 가정을 돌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항상 마음속에 어머니에 대한 자식의 의무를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마지막 임종하는 그 순간에 예수님의 그 어머니에 대한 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9장 26절에 보면 이제 십자가에 달려 눈을 감기 직전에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동양적인 개념으로 보면 어떻게 어머니에게 여자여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이 말은 결코 여성을 낮추어 부르는 말이 아니라 당시에 높고 귀한 지체의 사람을 높여서 부르는 언어였습니다. 고대 문서를 읽어보면 왕후에게 사용되던 존칭이 바로 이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마지막 눈을 감는 순간에 어머니를 향하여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다시 제자들을 향하여 보라 내 어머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어머니를 부탁하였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7절에 보면 그때부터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마리아를 자기 집에 모시고 살았습니다. 이러한 사실로 볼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효도의 본을 보여주신 것과 우리 또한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부모님을 잘 공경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신 것처럼 오늘 우리는 부모님을 잘 공경하고 효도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지막 순간까지 부모님 공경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 모두는 예수님처럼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모님을 잘 공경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님을 공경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절 말씀 보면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10계명 중에 약속이 있는 첫 계명입니까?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주신 10계명 중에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잘 받들어 섬기라는 대신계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인간이 인간에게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대인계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과 사람 사이의 대인계명의 첫 번째 계명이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계명입니다. 그런데 이 부모 공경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른 계명에서 볼 수 없는 복이 약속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5계명을 뺀 나머지 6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뭐뭐 하지 말라, 이것으로 끝입니다. 6계명에 살인하지 말라, 7계명 간음하지 말라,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9계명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10계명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것이 전부입니다. 그런데 제5계명은 다릅니다. 5계명을 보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오늘 본문 2절 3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부모님을 잘 공경하면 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부모님을 잘 공경함으로 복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요셉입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 이 아버지 야곱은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못 됩니다. 아버지를 속이고 그 형의 축복을 가로채간 사기꾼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아버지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했습니다. 소년 요셉은 세겜에서 양을 치고 있는 형들이 잘 있나 알아보라고 오라는 아버지의 그 명령을 받들어 먼 길을 걸어 세겜에 가보았습니다. 아버지가 챙겨주는 그 양식을 가지고 떡을 가지고 세겜에 가보니 세겜에 형들이 없었습니다. 아무리 주위를 찾아봐도 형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같으면 형들이 그렇게 나를 미워하는데 아버지에게 가서 아버지, 세겜에 가서 형들을 찾으려고 여기저기 찾아보았지만은 형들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방 다니면서 찾아보다가 이제 이웃 동네로 가서 만나는 사람마다 형들의 안부를 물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형들이 저 멀리 도단으로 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거기에까지 가서 형들에게 아버지의 안부를 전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것은 철저하게 지켰던 요셉입니다. 창세기 47장 30절 말씀 보면 애굽에서 나를 장사하지 말고 고향에 장사라는 아버지의 부탁을 받고 요셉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평생 요셉의 삶을 지배했던 중요한 삶의 원칙이었습니다. 요셉의 부모님을 섬기는 이러한 삶의 자세가 그로 하여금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는 이런 놀라운 복을 받게 한 원동력이 된 것입니다. 또한 모압 여인 룻을 보십시오. 룻은 남편을 잃고도 끝까지 시어머니 나오미를 섬겼습니다.
연로한 시어머니를 뒤로하고 자기 살 길을 찾아 떠난 동서인 오르바와는 달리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끝까지 극진히 섬겼습니다. 그 결과 룻은 이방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 왕의 증조 할머니가 되었고 후에 예수님의 족보에 그 이름이 기록되는 그런 복을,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의 분부를 받고 형들에게 전해줄 떡보따리를 들고 전쟁터에 나갔다가 하나님을 모욕하는 골리앗을 넘어뜨릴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다윗이 아버지의 명령을 잘 지켰기 때문에 골리앗을 만날 수가 있었고 골리앗을 쓰러뜨림으로 백성들의 인기를 한 몸에 받아 결국에는 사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제2대 왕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요셉, 룻, 다윗 이런 사람은 하나같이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을 잘 공경함으로 민족을 구원하고 결국에는 성경의 복을 많이 받은 엄청난 영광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부모님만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 공경을 명령하신 하나님도 기쁘게 하는 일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을 잘 공경하는 것이 복받는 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부모님을 잘 공경함으로 천국에서의 상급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잘 되고 장수하는 그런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모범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부모님을 잘 공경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1절에 자녀들아 하는 말로 시작되어 3절까지는 자녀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4절에 가면 아비들아 하는 말로 시작되어 부모에게 주는 메시지로 연결됩니다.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한때는 자녀였던 사람들도 언젠가는 부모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잠언 4장 1절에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라고 자기 자녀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4장 3절로 내려가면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나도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하면서 나도 한때는 어린아이 아들이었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지금 자녀이지만은 세월이 흐르면 나도 부모가 되어 자녀를 기르게 될 것입니다. 내가 부모님께 대하여 행동하는 일거수일투족이 우리 자녀에게 그대로 본보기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내가 부모님께 대하는 태도가 우리 자녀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부모가 하는 그대로 자녀들은 닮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것을 보면 좋은 것을 모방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쁜 것을 보면 자녀는 나쁜 것을 그대로 모방하게 됩니다. 부모가 게으르면 자녀들도 대체로 게으릅니다. 부모가 술을 좋아하면 자녀들도 술을 배워 술을 좋아합니다. 부모가 도박을 좋아하면 자녀들도 도박을 좋아하게 되고, 부모가 폭력을 휘두르게 되면 그것을 보고 자란 자녀들도 역시 성장하면 폭력을 행사하게 됩니다. 부모가 욕을 잘하면 자녀들도 욕을 잘합니다. 부모가 남 얘기 잘하고 남의 흉을 잘 보면 자녀들도 그대로 따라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6장 7절 말씀 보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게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본을 보이느냐에 따라 우리 자녀들의 행동이 그대로 결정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에 대하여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자녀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어떻게 행동하는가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는 어떻게 살았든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다면 말로라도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십시다. 그리고 비록 작은 선물이라도 준비하여 부모님께 드리면 부모님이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계시지 않는다면 자주자주 부모님께 전화로 안부를 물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오늘 말씀처럼 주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잘 공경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모님을 잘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다시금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잘 공경함으로 약속하신 귀한 복을 받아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할 뿐만 아니라 저 천국에서도 잘했다 크게 칭찬 들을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